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크로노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크로노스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고가 93.13K, 최저가 87.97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89.93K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크로노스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크로노스는 클립토닷컴에서 화폐로 사용할 수 있도록 발행하는 디지털 자산으로 결제, 송금, 환전을 지원하는 코인입니다. 클립토닷컴은 디지털 자산을 이용한 온라인 결제 플랫폼인데요. 클립토닷컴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이더리움에 기초한 ERC20 기반의 토큰들의 결제, 송금, 환전을 지원합니다. 비자카드와 지갑 앱을 연동하여 실물경제의 암호화폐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클립토닷컴은 자체적인 API를 운영하고 있고 기존의 commerce 사업자들은 크로노스에서 제공하는 API를 통해 간단하게 클립토닷컴 페이를 연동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거래 시 발생하는 수수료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클립토닷컴은 결제 영역에서는 클립토페이와 카드 서비스를, 트레이딩 영역에서는 클립토닷컴 거래소와 앱을, 금융 서비스 영역에서는 탈중앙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클립토닷컴은 텐더민트를 기반으로 타 코스모스 생태계 업체인들과 IBC로 즉각적인 호환이 될 수 있도록 하였으며 향후 클립토닷컴은 디지털 자산 카드 결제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목표 하에 자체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크로노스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하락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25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보이는 곳은 업비트입니다. 그리고 크립토닷컴, OKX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 업비트 2020년도 상장이 돼서 상장빔 세게 한번 나왔죠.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을 찍고 2021년도 말에 다시 한번 급등하면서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요. 2023년도 말부터 추세를 끌어올리다가 추세 이탈 나오면서 다시 한번 하락, 그러면서 110원 라인 지지해주는 모습 나오면서 이제 급등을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 구간이죠. 300원이 넘는 그런 구간까지 올라탔다가 지금 추세 다시 이탈 나오면서 추가 하락, 그러면서 253원 라인까지 무너지는 모습이 지금 나왔는데요. 결국에는 지금 205원과 253원 사이 이 매물벽에 갇혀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뚫어주는 움직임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 253원 라인 돌파가 다시 한번 나온다면 이 300원도 가볍게 뚫어주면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 상당히 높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가 좀 중요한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아까 전부터 가격대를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205원과 253원 이 사이 이 구간에서 지지력 테스트가 반드시 일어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흘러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조금 길게 가져갈 확률이 조금 높다. 그러면 이 구름대까지도 어떻게 보면 조정 구간을 가지면서 지지력 테스트를 할 수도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로노스를 바로 이렇게 급하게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관망세 유지하시면서 이 가격대를 지지해 주는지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253원 라인 돌파가 나오면 그때는 진짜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이 나오는 거고, 205원까지 이렇게 밀려났을 때도 신규 매수 찬스가 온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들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이런 구간들도 신규 매수 타점이다. 이 중간에서 어정쩡하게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완벽하게 그림을 그려줄 때 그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은 전체적인 코인장이 불장으로 넘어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시점에서 그냥 어설프게 들어갔다가 자그만 물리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꼭들 확인하면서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서 그 전략대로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크로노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크로노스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크로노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